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멤버십 개설과 향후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채널의 주제인 불교의 깨달음에 대한 영상은 지금과 변함없이 업로드될 것이니 바뀔 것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멤버십에 따로 가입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불교의 깨달음에서 다소 벗어난 주제에 대해서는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다루고자 합니다. 이를테면 불교의 신관과 4차원 연계 같은 주제는 보편적인 철학의 범주를 벗어나 신학에 가깝고 그렇기에 노출에 차등을 두고자 합니다. 또한 도가 사상이나 역철학, 선도의 수련과 깨달음 같은 콘텐츠 역시 불교의 깨달음과 거리가 있기에 이 역시 구분을 지어 따로 다루고자 합니다. 다음은 멤버십 회원에게 주어지는 혜택입니다. 불교의 깨달음에 직결되진 않지만 수행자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콘텐츠를 세부적으로 다뤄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최상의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댓글에 궁금한 점을 적으면 공통의 관심사를 추려 영상으로 만들어 업로드하겠습니다. 늘 회원님들과 소통하며 수행이나 정신개발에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제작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이 가능하면 진행하고 희망자에 한해 오프라인 정모를 통한 가벼운 도담이나 법회를 추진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은 정회원과 후원회원 두 종류가 있고 혜택은 둘 다 동일합니다. 따라서 후원회원은 말 그대로 후원과 지원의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입 방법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보의 질을 높이면 의식이 바뀌고 마음이 거듭납니다. 본 채널은 회원님께 꼭 필요한 고급 정보를 책임지겠습니다.